저희 공항 갑니다. 와, 오늘 사람 많네요. 인천공항에서 바로 나와서 저희 그 한 미국에서부터 예약하고 카카오톡으로 어, 가격이랑 이런 거 다 설명받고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쪽으로는 안 와봤잖아. 공항에서 내려서. 마포에 있는 여기 로이넷 호텔에 이 박하고 갑니다. Hey, welcome to Korea. 오자마자 스무장에 이런 거래요. 신기해. 골라볼게요. 우리 밤에 이렇게 한국 걷는 거 너무 이상하다. 저희 마포에서 호텔 저기에서 로이넷에서 잡고 지금 샤워만 하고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. 이 마포에 있는 골목 노포 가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. 여기 지금 저는 진짜 처음 와봤거든요. 한번 저희 승현이랑 뭐 먹으러 갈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어디 갈까? 어부에, 어부에, 오뎅, 사케. 와, 여기 다 그런 거야. 한번 돌아본 다음에 먹을까? 어떤 거? 고기 먹을 거지? 와.
미쳤어.
아, 맛있겠다. 저희 오늘 한국에서 첫 식사입니다. 마포 갈매기살.
한번 만나. 어, 케이시하고. Korean Jam.
별로. 아니, 완전 진짜 노포인데요.
무슨 음식?
김치찌개하고 제육볶음만 팔아, 브랜드. 근데 여기는 안 올 것 같은데. 근데 유명한가 봐요. 저기 사인들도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보면. 오, 김준현하고 뭐, 어, 되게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왔다 갔네요.
그림 그림 내고. <laughs> Famous people 확실히.
어, 이런 거야. 빈대떡 같은 거, 전 이런 거.
깻잎 좀 여기도 아빠 너무 좋아하겠다. 여기 다 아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사람은 찍지 말고. 맛있어 보이는데? 여기? 괜찮지 않을까?
이런 커피숍.
어. 처음으로 한국 와서 요거 사갑니다. 세븐일레븐이에요. 지금 세 시인데 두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시차 적응에 실패해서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김밥 먹었거든요. 근데 한국은 이렇게 김밥 좋아했어요. 세븐일레븐 김밥 깜짝 놀랐습니다. 어제 지금 한 세 시간? 우리 세 시간 잤나?
Yeah, like three hours.
세 시간 자고 나갑니다. 호텔 리뷰를 못했는데 여기는 로이넷 호텔인데 나중에 올라가서 리뷰할게요. 호텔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 요게 있어요. 그리고 일 번 호텔이라서 제가 어, 택했는데 생긴 지는 한 이, 삼 년 됐는데 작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제일 제가 좋았던 거는 호텔 냄새가 안 나요. 그리고 어, 저는 하- hot tub 하는 거 좋아하는데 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그 몸을 반신욕하는 거? 하는 거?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샤워실하고 tub하고 같이 돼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. 추천드립니다. 여섯 시입니다. 아침 여섯 시. 너무 일찍 나왔어요. <laughs> 시차 적응 실패!
Yeah. Good morning.
안녕. Good morning. 끄끄끄끄끄끄. 너네도 배고프니? 이 호텔 옆에인데요.
Uh,
사실은 저기 맥도날드 갈까 하다가 서브웨이도 있네. 근데 여기 이십사 시간이에요. 그래서 와, 진짜 한국 대박이다, 그지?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You wanna try?
McDonald's or kimbap?
<laughs> 오케이.
Okay.
가보자. 따단. 여러 가지 먹을 수 있겠다, 브랜든.
Maybe.
이야. 오, 너무 신기하다. 오케이. 여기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부지런하시다. 자, 저희도 한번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세 개 시켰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십, 십, 십 불인 거죠, 지금.
It's like same price as McDonald's.
와. 요렇게 해서 십 불입니다. 진짜 대박 가격이죠. 먹어볼게요. 요거는 tuna, 요거는 싸다 김밥, regular 오리지널 김밥입니다. 전 당근 많아서 좋아요. 음, 음.
음.
Mm. Mm.
떡이 쫄깃쫄깃해요. 음. 요거 간식으로 하나 샀는데 빵은 좀 촉촉하지 않고 크림이 아주 달지 않고 맛있어요. 요런 스타일? 요거 얼마였더라?
이상해.
조용히.
나도 찍고 싶어.
나오니까 되게. 아까 보쌈 정식 먹고 두 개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
맞아.
이 laundry 하려면 여기 로비에서 어, washer 오천 원, 드라이어 오천 원 해가지고 한 번 할 때 돈을 내야 됩니다. 그냥 지나가다가 너무 인테리어 예쁘고 그래가지고 들어왔거든요. 지금 예약해놓고 점심 먹고 머리 자르려고 왔습니다. 그거 옛날에 나왔던 데 같은데? 거기 그거 뭐지? 거기 맛집 그런 데 나왔던 것 같은데?
어, 저기 소바 맛있어.
밤에 여기 가보자. 경의선길을 걷고 있습니다.
안 피곤해? 더 걸어도 돼?
예, 예. 다 담을 수 있어.
괜찮아?
예, 예.
졸리지 너? 브란동.
졸리지.
여기까지 왔는데.
여기서 잠깐만 있다 가. 이, 이모도 잠깐 집에 들어갔다 나와야 돼. 동생하고 그 요양보 선생님.
그러니까.
여기는 카페고.
야, 우리 여기 앉았다 가자.
아, 저기 가면은 나 가, 가는 데 있어서.
아, 여기 유진.
어, 여기, 여기는 저는
아, 이쪽도 뭐가 많네.
전에 언니 그
야, 근데 강남까지 안 가도 되겠다. 나는 이런 데가 더 이쁜 것 같아.
응.
예쁜데 친구들이 안 와.
특이하게. 아, 아 진짜? 여기도 다 새로 만드신 거네.
야.
여기 사진관 여기는 옛날에 와인바였는데
아.
귀엽다. 우리 여기까지 아까 안 왔잖아, 브랜드. 밤에 되게 예쁘겠다.
밤에 여기 완전 이라고 그 티비에 나 여자 셰프가 하는데 이렇게 찹쌀공 이만한 거 하는 거 그거 모르지?
응, 몰라.
거기 티티미엔이라고 거기가 좀 유행인데.
이쪽에 진짜. 야, 한국이 살기 진짜 좋은 것 같아. 야, 이 집도
내가 보니까
제일 좋아.
집에서 너무 떨어져서 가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가 문제야.
음, 내 말이.
사실 거기도 럭셔리고 좋은 데 너무 많잖아.
아니야. 그래도 야, 얘 이런 게 이제 로또인 거야, 이제. 어? 지금 너무 <gasps> 여기 너무 시원하다.
여기가 문을 닫았네? 낮에 열어 지금 쉬는 시간인가? 오늘 브레이크 타임인가?
브레이크 타임인가 보다. 음, 그럴 수 있지.
여기가 나 그냥 여기 앉아서 뭐 간단한 거 하나 먹으면 되는데 여기 오늘 쉬나 보다. 거기 언니 야외 앉는 데
귀엽네. 옛날 스타일의 하우.
그리고 일로 와봐. 여기 하는데
여기 여름에 너...
어.
지, 여기
야, 진짜 옛날 스타일
어.
지난번에 나 여기서 번데기탕 <laughs> 계란 위에 스팸 막 이런 거 먹었다?
문봐.
친구하고 되게 재밌어 여기.
오.
어?
이거는 한국에서 지금도 잘 없어.
그러니까 대박이다.
응. 저기까지 먹었는데 약간 약간 그 노포 같은데.
오, 연탄 맛있겠다.
가이드 해줄게.
의자가.
네.
뭐 너무 핫한 클럽 이런 거는
먹어보자. 샤인머스크 에이드.
Ooh, is that tea?
맨날 먹는데 너 괜찮아?
나는 다 괜찮아.
안에만 좀 찍고 갈게. 저. 너 그 뭐라 그러지?
바로 여긴데? 잠깐만.
저 개고기집이라 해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닭발 전문집입니다. 웨이팅이 한 네 팀 있대요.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찍고 있어요.
네. 맛있겠다. 뭐야?
숟가락 놓으라고.
야, 손 떨고 나 처음에 물티슈인 줄 알고. 대박. 너무 웃긴다.
나는 얼굴 막 나와도 돼. 나 그냥 막 찍어도 되니까 막 찍어서 올려.
알았어.
맛있겠다, 언니.
맛있어 보여.
야.
아우. 소금을 먼저 찍어 먹어.
얘를 찍어 먹어. 오.
반갑다. 어, 빨리 줬다.
됐어, 됐어, 됐어.
고마워.
아유, 반가워.
맨날 우리는 인스타에서 너 연예인 보듯이 보잖아.
여기가 미국보다 버라이어티 하지.
재밌어.
그거 뭐 해주는 거 그거 해주는 거.
지나가다가 근데 이름을 슬쩍 보이거든. 내용은 안 보여도. 근데 택격 때린 거야.